NFT 신사업 기대. 2021년 11월 25일 이런 날이에요. 24일에 갔고 25일에도 이렇게 점으로 점상한가 갔잖아요. 끼가 얼마나 좋아요. 이게 매집 구간은 끼가 완전 그지 같은데 얘가 쏠 때는 아주 화끈화끈하게 쏘는 그런 종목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의도 주식보안관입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 계좌에 완전 그냥 불바다를 그냥 <laughs> 때려 갈길 만한 그런 종목을 제가 가져왔습니다. 바로 무엇일까요? 애니플러스라는 종목입니다. 이거 아시는 분들은 또 아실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애니메이션을 좋아하기 때문에 <laughs> 굉장히 잘 알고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자, 제가 애니플러스에 대해서 설명하기에 앞서서 제가 말씀드리는 이 영상 내에서 말씀드리는 저의 관점이나 아니면 더 좋은 종목들을 받아보고 싶으시다면은 이제 위쪽 상단에 보이시는 제 카카오톡 연락처나 개인 휴대폰 번호로 연락을 주십시오. 그럼 제가 자세하게 이제 뭐 매수 타점, 이게 뭐야, 목표가, 손절 타점 이런 것까지 다 알려드릴 테니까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자, 애니플러스 말고 이전 시간에 같이 공부해 본 게 있었죠, 우리. 자, 이거 한주 라이트 메탈 무슨 종목이죠, 우리? 자, 같이 공부하신 분들 바로 나와야죠. 아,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도 나와야죠. <laughs> 2차전지 관련주입니다. 이거 저번 시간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대응했으면은 이거 반드시 큰 수익이 났겠죠. 이거 진짜 뭐 한 달에 한 번 있을까 말까 한 정말 유리한 구간에서 제가 유리한 구간 알려드렸잖아요. 이거 진짜 거의 진짜 이거 거저주는 그런 거였죠. 진짜 거저주는 자리. 이거 진짜로 엄청 유리한 자리였었는데, 자, 어떤 자리일까요? 어떤 자리? 자, 간단하게 짚고 넘어가 볼까요? 제가 그때 영상 촬영하면서 알려드렸을 때가 이날이에요. 이날에 알려드렸었는데, 제가 첫 번째로 기술적으로 굉장히 유리한 매수 구간이 어디라고 말씀드렸었나요? 자, 여러분들 딱 이 날까지만 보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어느 구간이 여러분들이라면 이 봉까지만 딱 봤을 때 어느 구간이 첫 번째 약간 매수 타점으로 보이세요? 여러분들은 유리한 구간으로. 자, 아시는 분들은 있을 거예요. 아시는 분들 있을 거예요. 아시는 분들. 자, 모르시는 분들. 자, 모르시는 분들은 심각하니까 빨리 연락하셔야 됩니다. 빨리. <laughs> 모르는 분들은 심각하십니다, 지금. 자, 여기 보이시는 장대 양봉 기준봉, 그리고 장대 양봉 중에서도 가장 강한 상한가봉의 딱 중간 라인, 이런 라인이 첫 번째로 기술적으로 굉장히 좋은 라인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자, 왜? 여기 중간값이고 중간값이면서 6,500원이라는 강력한 round figure가 있고, 그리고 우리 앞에 그 여기 강력한 그 저항 라인이었죠. 저항 라인이 여기가 이 라인이 또 지지 라인으로 바뀝니다. 이렇게 이런 라인. 그리고 뭐다? 11 이평선이 올라오는 자리. 이게 세 개가 만나잖아. 하나, 저기 뭐야, 이평선 두 개, 중간값 세 개, 네 개, 네 개가 만나네요. 네 개가 만나는 굉장히 유리한 구간이었습니다. 여기가 사실은. 근데 이게 2차전지 관련 주다 보니까 2차전지 섹터가 그냥 죽어버리면서 에코프로를 필두로 죽어버리면서 그냥 같이 죽어버렸습니다. 근데 사실은 잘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윗꼬리들 있잖아요. 여기에 기가 막히게 터치한 다음에 반등했다가 반등을 했었습니다. 이렇게 터치하고 반등했었잖아요. 이렇게 반등을. 그러니까 수익 내 구간은 조금이라도 있었다. 근데 뭐다? 사실은 우리가 이거 조금 먹자고 들어가는 건 아니잖아요. 우리는 사실 이런 거를 조금 생각하고 간 건데, 이게 뭐다? 여기 생각대로 안 가면 제가 뭐라고 했었죠? 그때도 말씀을 드렸어요. 여기가 기술적인 지표상으로는 괜찮은 자리가 맞는데, 이 다른 2차전지나 다른 2차전지 섹터나 에코프로의 움직임을 반드시 봐야 된다. 왜? 얘는 대장이 아니라 얘가 같이 죽으면 같이 죽어버립니다. 이렇게. 그쵸? 자, 그래서 같이 대응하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제가 그 다음에 진짜 유리한 자리를 말씀을 드렸어요. 야, 여기서는 진짜로, 우리 저기 뭐야, 그 할머니가 예전에 그 빼가지고 놔뒀던 <laughs> 그 뭐야, 화장대 앞에다 놔뒀던 금니까지 팔아서 사도 된다. <laughs> 제가 막말로. <laughs> 그런 금니까지 팔아서 사도 되는 자리. 어디? 요런 자리, 요런 자리, 요런 자리. 요런 자리 괜찮잖아요. 괜찮잖아요. 모르신다, 모르시겠다. 편하게 연락하시면 되잖아요. 왜 그런지 알려드리겠다고. 왜 그런지. 자, 왜 그러겠다? 알려드릴게요. 지금 간단하게. 자, 이 기준봉에, 이 강력한 상한가 봉에 시가 라인, 또 어디다? 5,500원 강력한 round figure. Round figure. 그리고 여기보다 여기 앞에 매물대를 소화시킨 박스권 매집 구간. 강력한 그냥 진짜 지지 라인이잖아요. 여기야말로 진짜로. 거래 대금 보세요. 있잖아요. 여기 다. 거래 대금 있잖아요. 여기 강력한 지지 라인이잖아요. 이런 라인보다는 훨씬 더. 여기선 제가 진짜 여기서 짧게 손절 치더라도 여기서 다시 사보라고 했었잖아요. 저번에. 진짜로. 여기선 비중 세게 태워도 되죠. 여기서는 진짜로. 그럼 뭐다? 여기 딱 맞고 여기 매수하고 여기 짧게 나오고. 이 짧은 구간이 여러분들 짧게 보이지만 절대 짧지가 않습니다. 이것만 하더라도, 이 구간만 하더라도 10%가 넘습니다. 자, 여기서 팔았어. 아, 나 10% 마음에 들어 해가지고 팔았어. 아니, 혹은 버텼어. 버텼는데 이탈 하는 척 하더니 결국에는 뭐다? 여기 양봉 지켜줬잖아요. 지켜줬잖아요. 그럼 이렇게 팔 이유가 없는 거죠. 그럼 뭐다? 이만큼 시세 나왔다고. 이게 뭐야? 25%.
25%잖아 이게. 이거. 근데 뭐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여기를 이탈시키면 잘라라. 잘라라. 이탈 안 시켰잖아요. 여기 못 파도 괜찮아요. 그냥 버텨. 일단 여기 자르면 하고 이렇게 가보는 거야. 가보는 거야. 또 올라오잖아. 이렇게. 또 올라오잖아. 자, 어쨌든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거 대응했다면은 이거 굉장히 진짜 수익을 많이 내셨을 겁니다. 그분들은. 일단 축하드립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 그러면은 제가 가져온 종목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자고요. 자, 애니플러스죠, 애니플러스. 애니플러스 제가 초반에 도입부에 말씀드렸다시피 애니메이션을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 회사인데, 송출하고 그런 회사인데, 한번 보자고요. 무슨 사업을 하는지. 자, 주 사업으로 VOD 사업, 그리고 극장판 애니메이션 배급 사업, 전시 이벤트 사업, 드라마 사업 등 이제 여러 가지 이제 관련해가지고 이제 OTT 관련주입니다. 아무튼 이런 식으로 아시면 됩니다. 주요 사업으로 이제 VOD 사업, 애니메이션 극장판 이제 배급 사업, 이런 게 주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재무도 간단히 볼게요. 간단히. 예전에는 솔직히 이거 2020년도에는 뭐 150억 하고 이거 아주 그냥 구데기 회사였습니다. 막말로 <laughs> 구데기 회사였는데 점점 실적이 좋아지죠. 실적이 좋아집니다. 올해 보세요. 지금 거의 10배잖아요. 10배. 그쵸? 맞잖아요. 자, 근데 부채가 엄청 적고 총알이 많은 회사입니다. 총알이, 얘네들이. 총알이 뭐죠? 우리? 쌓아둔 돈이 많다고요. 얘네들. 쌓아둔 돈이 굉장히 많아요. 원래 이게 애니메이션 회사였는데 여기 이거 지금 최저 땡긴 겁니다. 이거 2018년도에 상장한 회사입니다. 이거 2018년도 여기 상장한 회사인데 이렇게 딱 정지됐다가 이렇게 왔다가 이렇게 빵 쏘잖아요. 빵 쏘가지고 연속으로 이렇게 갔잖아요. 이렇게. 왜 갔을까 여기? 왜? 여기는 원래 그 지금 현재 윤석열 대통령 관련주였습니다. 이쪽 구간은. 그래가지고 막 날라갔었던 거예요. 이쪽에. 그 다음에 뭐다? 얘가 이렇게 내려왔다가 이렇게 갔죠. 이렇게. 여기는 뭘로 갔었을까요? 여기는 <laughs> 이 메타버스. <laughs> 메타버스. 그러니까 여기 핸들링을 하려고 하는 그런 세력들이 계속 뉴스를 갖다 붙입니다. 여기는 그러니까 핸들링 하는 애들이 있는 거예요. 애니플러스, 애니메이션 활용, 메타버스, NFT 신사업 기대. 우리 옛날에 핫했잖아요. 우리 한창 핫했을 때 메타버스랑 NFT. 그냥 우리 주가가 그때 뭐였어요? 다 생각한 게 이렇게 고가까지 왔어도 이렇게 눌렀다가 더 갈 거다. 우주까지 갈 것 같다. <laughs> 멈추지 않을 것 같다. 상승이. 아무튼 그렇게 아주 각광받는 그런 사업들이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날짜 보세요.
2021년 11월 25일입니다. 11월 25일. 자, 2021년 11월 25일. 이런 날이에요. 24일에 갔고 25일에도 이렇게 점으로 점상한가 갔잖아요. 점상한가, 점상한가. 끼가 얼마나 좋아요. 이게 매집 구간은 끼가 완전 그지 같은데 얘가 쏠 때는 아주 화끈화끈하게 쏘는 그런 종목입니다. 얼마나 화끈화끈해요. 그리고 뉴스 붙일 땐 붙이잖아요. 윤석열 관련주 솔직히 이거 <laughs> 뭐가 관련이 있겠어요. 얘가 <laughs> 뭐 기껏 해봤자 뭐 회사의 대표가 뭐 윤석열 씨 뭐 고향 같은 고향이더라. 아니면은 뭐 같은 초등학교 나왔다. 아니면 뭐 같은 파평 윤씨라더라. 이런 걸로 그냥 엮은 겁니다. 완전 쓸데없는 걸로 한 겁니다. 근데 뭐다? 상승 잘 나왔잖아요. 이거 분명히 끼가 좋은 겁니다. 이거 상한가 한 방, 두 방, 점상한가 끼가 좋습니다. 근데 뭐다? 앞에 매물대 라인, 이런 라인에서 지금 박스권 그리면서 지금 다시 봐봐요. 시세 갔다가 줬다가 이탈 시키는 척 하다가 다시 올라와서 박스권 그리면서 여기서 매집하고 있잖아요. 왜 매집해요? 지금? 왜 매집할까요? 요즘에 또 좋은 뉴스들이 많습니다. 보면은 잘 보세요. 자, 애니플러스 애니메이션 OTT 라프텔 인수. 라프텔 뭐죠? 애니메이션 보는 그 인터넷 플랫폼 중에 하나입니다. 이것도 인수했다고 이제 2022년 11월 9일에도 나왔어요. 언제쯤이냐면은 이제 11월 9일, 이때 나갔었네요. 그러니까 장중에 한 19%까지 올랐었는데, 봐봐요. 이때를 기준으로 이렇게 올립니다. 올리잖아요. 왜 라프텔 인수하면은 애니메이션 쪽에서는 계속 그냥 독점적으로 가겠다. 그런 애니메이션 시장에서, 그냥 한국 시장에서 독점을 하겠다. 이런 뜻이에요. 이런 뜻, 이런 뜻. 그리고 또 뭐예요? 우리? 뭐예요, 우리? 얼마 전에 나왔잖아요, 이거. 애니플러스 경쟁사 애니맥스 460억 원에 품는다. 인수한다. 인수한다고. 한번 이거 4월 21일에 나온 겁니다. 자, 그리고 지분 100% 전액 현금으로 인수하겠대. 그냥 총알이 많으니까 돈이 많은 회사예요, 그러니까. <laughs> 현금에 그냥 일시불. 아, 저기 뭐야. 할부 몇 개월로 하시겠어요? 아, 무슨 할부냐. <laughs> 일시불로 긁겠다. 이런 거잖아요, 지금. 지금 그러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작년에 라프텔이랑 로운 컴퍼니도 인수했었고, 거기다가 애니맥스를 460원에 뭐다? 돈이 많다 보니까 일시불로 그냥 현금 결제 딱, 해가지고 이제 가겠다고 이제 한 거죠. 왜? 공격적인 MMA로 지금 완전 그냥 독점을 하겠다잖아요, 얘네가 지금. 해가지고 차트 그리고 있잖아요. 차트 그리고 있잖아요. 지금 어느 자리에요, 지금? 어느 자리에요? 바로 나오셔야죠, 바로. 바로. 봐봐요. 장기 이평 다 모이는 자리잖아요, 여기가. 그쵸? 여기서 만약에 슈팅 빵 주면 어떻게 되겠어요? 어떻게?
어떻게 되겠어요, 여기가? <laughs> 어떻게 됐어요? 간다잖아요. <laughs> 자, 아무튼 지금 자리가 진짜 중요한 자리입니다. 중요한 자리입니다. 물론 빠질 수도 있어요. 빠지면은 우리가 빠지면은 빠지는 대로 손절하면 되잖아요. 빠지는 대로. 우리 주식에 여러분들 100%가 있습니까? 100%가? 100% 절대 없습니다. 이거 신이 와도 안 됩니다. 이거 신이 와서 나 주식 100% 확률로 수익 낼 수 있어. 이거 신도 구라예요. 믿지 마세요. 알겠죠? <laughs> 그 신은 가짜 신이야. 알겠죠? 믿지 마세요. 자, 이런 구간이 있는데, 자, 옆에 지금 대략적으로 제가 이렇게 지지선들을 이렇게 뭔가 이렇게 선들을 그어놨죠. 이거 대략적으로 그냥 그어놓은 겁니다. 왜 그어놨을까, 이거? 대충. 어떤 자리인지 보이시는 분? 안 보이시는 분? 야, 심각하다. 안 보이시는 분들 빨리 연락 줘야겠다. 이거 안 되겠다. <laughs> 빨리, 빨리 연락 주십시오. 이거 저의 관점에 대해서 조금 더 교육을 들으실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굉장히 중요한 구간에서 다시 이제 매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지금 언제 날아갈지 모른다. 근데 언제 날아가면, 한번 날아가면 뭐다? 얘는 매집하는 구간은 재미없어. 얘 재미없어, 재미없어. 날아갈 땐 뭐다? 시원시원하게. 시원시원하게 가잖아요. 시원시원하게. 하지만 우리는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우리는 수익을 내려면 가장 해야 되는 게, 선행되어야 되는 게 뭐예요? 수익을 내려면 일단 매수를 <laughs> 사야 될 거 아니야. 주식을 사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어디서 사? 우리는 유리한 가격에서 사야지. 유리한 가격. 유리한 가격에 사는 게 첫 번째고, 목표가가 있잖아요. 목표가. 목표가 어딘가로 설정해야 될 거 아니야. 목표가를. 그리고 또 중요한 게 뭐다? 자, 목표를 잡았으면은 내가 세운 시나리오대로 가지 않았을 시에는 손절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손절가, 손절가, 손절가. 이거를 다 알려드리겠다고요. 알려드리겠다고. 어디서? 어디서? <laughs> 위쪽에서. 위쪽 배너에 <laughs> 나와 있는 저희 연락처를 통해서 제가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사실 이게 대략적으로 말씀드렸지만 디테일한 부분이 있습니다. 이거 지금 뭐 대략적으로 눈에 보이시는 분들은 보이시겠지만 정확한 더 저희 그 디테일한 관점에 대해서 알고 싶으시다면은 꼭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굉장히 좋은 종목입니다. 이건. 자, 이만 여의도 주식 보안관이었습니다.